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가 풍성한 승리를 이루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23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어떤 말씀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행진을 감당하고 있을 때에 모압 왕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해서 발람 선지자를 데려다가 그들을 저주하게 했던 사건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그 첫 번째 저주의 사건인데요. 이 말씀에서 발람이 말하고 있는 것에 우리 모두가 주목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발람의 예언 속에 드러나는 우리의 인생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만 좌지우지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발락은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갖은 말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그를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는 꼭 부탁합니다. 저들을 저주해서 더 이상 우리의 대적이 되지 못하게 하라. 그러나 오늘 발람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떻게 저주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떻게 꾸짖을 수 있느냐? 반문하고 있습니다. 결국 발람 선지자가 이들을 저주할 수 없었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 큰 복을 선언하셨다는 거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인생 너무 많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계략과 모략에 의해서 넘어지는 인생도 있고 또 사람들 통해 뭔가를 이루어내는 사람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뿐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하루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하루를 살면서 그 사람들의 눈치나 살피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줄이라도 서볼까 그런 일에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데에 우리의 관심을 모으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식입니다. 이 하루 우리가 그와 같은 하나님의 뜻에 골몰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로 저와 여러분의 걸음을 한 걸음 두 걸음 옮겨주실 줄 믿습니다.